종합 스포츠 분석 토킹 채널입니다. 10년 이상의 실전 경험과 노하우를 담아 데이터 기반 핵심 분석부터 최강 배팅 전략까지 아낌없이 공유해드립니다. 수년간 운영된 전문 분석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수원 KT vs 창원 LG. 홈팀 수원 KT 손익분 14승 14패. 수원 KT는 연속 경기 일정이다. 수원 KT는 직전 경기 1월 3일 원정에서 고양 소노 상대로 76대 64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월 30일 홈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111대 86 승리를 기록했다. 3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온 이후 3연승의 반등세를 만들어냈으며 리바운드 33대 36, 3점슛 10대 8, 범실 12대 14의 결과 전반전을 45대 34로 앞서며 경기 주도권을 잡았고 4쿼터 초반에는 21점 차까지 달아나며 승기를 굳혔던 경기. 김선형이 결장했지만 강성욱 17득점이 3점슛 3개를 포함해 팀 내 최다 득점을 올리며 공격을 이끌었고 아이제아 힉스가 적극적인 리바운드 가담과 속공 전개로 경기 흐름을 주도하는 가운데 문정현도 득점 가담으로 흐름을 유지했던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7승 7패 성적. 원정팀 창원 LG 20승 7패. 창원 LG는 직전 경기 1월 2일 원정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80대 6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월 31일 원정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71대 68 승리를 기록했다. EASL 일정 1승 4패 성적이며 리그 일정에서는 2연승 7경기 6승 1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37대 32, 3점슛 10대 5, 범실 8대 7의 결과 전반전 34대 23의 상대 득점을 묶는 강한 수비가 승부의 기초가 됐고 4쿼터 초반 윤원상 10득점의 3점슛으로 흐름을 완전히 가져왔던 경기. 아셈 마레이 16득점은 13리바운드와 함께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중심을 잡았고 양홍석 11득점과 윤원상 10득점도 고른 득점 지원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에 힘을 보탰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4연승 흐름 속에 11승 3패 성적. 토킹 코멘트. 수원 KT는 최근 3연승으로 흐름을 되찾았지만 연속 경기 일정 부담과 김선형 부상 결장 여파가 남아있다. 공격 전개는 개선됐으나 수비 집중력의 기복이 변수다. 반면 창원 LG는 최근 7경기 6승 1패로 안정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원정 4연승 포함 11승 3패로 원정 경쟁력도 뚜렷하다. 마레이 중심의 리바운드 우위와 수비 조직력이 견고해 접전에서도 마무리가 좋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창원 LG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호패 구간호. 서울 삼성 vs 원주DB. 홈팀 서울 삼성 9승 18패. 서울 삼성은 직전 경기 1월 2일 홈에서 창원 LG 상대로 62대 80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월 30일 원정에서 수원 KT 상대로 86대 111 패배를 기록했다. 6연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32대 37, 3점슛 5대 10, 범실 7대 8의 결과 전반전 23대 34에 외곽슛과 공격 전개가 모두 막히며 23득점에 그친 것이 치명적이었던 경기. 케렘 칸터 24득점과 분전했지만 이관 22득점에 6차례 3점슛 시도가 모두 빗나갔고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는 두 자릿수 득점자가 나오지 않았던 상황. 또한 팀 야투 36.1%와 3점슛 22.7% 성공률이 모두 떨어졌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2연패 흐름 속에 5승 9패 성적.
원정팀 원주 DB 17승 10패. 원주 DB는 직전 경기 12월 31일 원정에서 부산 KCC 상대로 99대 82 승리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12월 28일 홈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81대 67 승리를 기록했다. 4연승 흐름 속에 리바운드 30대 30, 3점슛 14대 5, 범실 12대 7의 결과 헨리 앨런슨이 30득점으로 공격을 이끌었고 이선 알바노는 25득점 11리바운드로 더블더블 활약을 펼쳤던 경기. 이용우도 2쿼터에만 3점슛 3개 포함 11득점을 보태며 격차를 벌렸고 전반전을 49대 37로 앞선 뒤 3쿼터에 34득점을 몰아치며 승부를 갈랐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3연승 흐름 속에 8승 5패 성적. 토킹 코멘트. 서울 삼성은 최근 6연패로 흐름이 크게 떨어져 있고 공격 효율 저하가 뚜렷하다. 외곽 성공률과 야투 정확도가 동시에 흔들리며 경기 주도권을 잡지 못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다. 반면 원주 DB는 4연승 상승세 속에 앨런슨과 알바노를 중심으로 공격 밸런스가 매우 안정적이다. 최근 맞대결에서도 연속 우위를 보였고 원정 성적 역시 상승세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원주 DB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호패 구간호. 안양정관장 vs 부산 KCC. 홈팀 안양정관장 18승 10패. 안양정관장은 연속 경기 일정이다. 안양정관장은 리턴 매치였던 직전 경기 1월 3일 원정에서 서울 SK 상대로 74대 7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월 1일 원정에서 서울 SK 상대로 71대 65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2대 29, 3점슛 7대 10, 범실 8대 11의 결과. 초반부터 공격 전개가 매끄러웠고 조니 오브라이언트 30득점과 외곽과 돌파를 오가며 득점을 이끌었으며 3쿼터 중반까지 두 자릿수 리드를 만들며 우세를 유지했지만 4쿼터 10대 18 들어 파울과 턴오버가 늘어나며 역전패를 당한 경기. 오브라이언트의 오반칙 퇴장이 결정적인 변수로 작용했고 이후 공격에서 변준형 13득점과 박지훈 10득점의 위력도 반감되었던 상황. 또한 데뷔전에서 8득점 6어시스트를 기록했던 신인 전체 1순위 문효연이 21분여 출전 시간 동안에 무득점으로 침묵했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8승 5패 성적. 원정팀 부산 KCC 16승 11패. 부산 KCC는 직전 경기 12월 31일 홈에서 원주 DB 상대로 82대 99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월 28일 홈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78대 84 패배를 기록했다. 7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온 이후 3연패에 빠졌으며 리바운드 30대 30, 3점슛 5대 14 범실 7대 12의 결과. 숀 롱이 19득점 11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다른 선수들의 득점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 3쿼터 22대 34대량 실점을 허용하며 격차가 크게 벌어졌고 부상 복귀전을 치른 허웅이 15분여 출전 시간 동안 2득점, 이호연은 5분여 출전 시간 동안 2득점에 그쳤던 상황. 또한 최준용, 송교창의 결장은 이어졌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8승 6패 성적. 토킹 코멘트. 부산 KCC는 최근 3연패 흐름에 놓여있지만 내용적으로는 반등 여지가 분명하다. 숀 롱을 중심으로 한 골밑 경쟁력은 유지되고 있고 허웅은 복귀 이후 출전 시간이 제한됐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컨디션과 역할이 점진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반면 안양 정관장은 직전 경기에서 4쿼터 집중력 저하와 파울 관리 문제로 역전패를 당했고 조니 오브라이언트 의존도가 높다는 약점이 다시 노출됐다. 시즌 상대전에서는 정관장이 우위였지만 직전 맞대결에서 흐름이 꺾였다는 점도 변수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부산 KCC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호패 구간호. 대한항공 vs 현대캐피탈. 홈팀 대한항공 14승 4패. 대한항공은 직전 경기 1월 1일 홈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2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월 28일 원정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3대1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3경기 1승 2패 흐름 속에 블로킹 10대 11, 서브 5대7, 범실 26대 31의 결과 카일 러셀 22득점과 정한용 15득점이 분전했지만 정지석이 부상을 당했고 정지석의 공백을 메워야 하는 임재영까지 추가적으로 이탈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 1, 2세트를 먼저 가져왔지만 세트 이후 리시브 불안과 범실 증가로 흐름을 내줬던 상황. 후반 집중력과 결정력에 밀리며 올 시즌 홈에서의 첫 패배를 기록하게 되었다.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8승 1패 성적. 원정팀 현대캐피탈 11승 7패. 현대캐피탈은 직전 경기 12월 31일 홈에서 KB손해보험 상대로 3대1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월 27일 원정에서 한국전력 상대로 1대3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4경기 3승 1패 흐름 속에 블로킹 10대6, 서브 10대6, 범실 23대 18의 결과 레오가 29득점 60.9%로 공격을 이끌었고 신호진 14득점, 허수봉 13득점으로 고른 지원이 이어진 경기. 1세트를 내준 뒤 2세트부터 흐름을 회복했고 3세트에서는 레오의 백어택과 퀵오픈, 황승빈의 서브 에이스, 최민호의 오픈 공격이 연속으로 나오며 주도권을 잡았던 상황. 또한 4세트에서도 초반부터 격차를 벌리며 안정적으로 마무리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2연패 흐름 속에 4승 4패 성적. 토킹 코멘트. 대한항공은 올 시즌 평균 16.8득점에 공격 종합에서 성공률 55.84%로 전체 1위를 질주하고 있던 정지석이 부상을 당했고 정지석의 공백을 메워야 하는 임재영까지 추가적으로 이탈했다. 현대캐피탈이 상대 약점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현대캐피탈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정관장 vs 흥국생명. 홈팀 대전 정관장 6승 13패. 정관장은 직전 경기 1월 1일 홈에서 한국도로공사 상대로 3대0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월 28일 원정에서 IBK기업은행 상대로 1대3 패배를 기록했다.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블로킹 9대2, 서브 5대4, 범실 12대9의 결과 박해민 17득점과 정호영 25득점과 공격을 이끌었고 인쿠시는 실책 없이 안정적인 경기 운영 속에 13득점을 기록하며 프로 입단 후 첫 승리를 기록한 경기. 이선우 대신 수비와 리시브 기본기가 좋은 박해민을 기용한 선택이 경기 안정감 회복으로 이어졌던 상황. 1세트 중반 연속 득점으로 흐름을 가져온 뒤 2세트를 큰 점수차로 잡았고 3세트에서도 집중력을 유지하며 경기를 마무리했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5승 5패 성적. 원정팀 흥국생명 9승 10패. 흥국생명은 직전 경기 12월 31일 홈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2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월 27일 원정에서 GS칼텍스 상대로 2대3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흐름 속에 블로킹 6대10, 서브 3대5, 범실 18대 28의 결과. 레베카 라셈이 33득점으로 양팀 최다 득점을 기록했지만 니머지 선수들의 득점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 2세트와 4세트에서 흐름을 되찾았으나 5세트 초반 연속 실점이 아쉬움으로 남았고 중요한 상황마다 상대 외국인 선수에게 공이 집중되는 흐름을 인지하고 대비했지만 블로킹 완성도가 떨어졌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3승 6패 성적. 토킹 코멘트. 리그 1위를 달리고 있던 도로공사를 상대로 3대0 승리를 기록한 자신감이 대전 정관장 선수들에게 1승 이상의 플러스 알파 효과를 선물할 것이다. 무엇보다 박혜민, 인쿠시의 아웃사이드 히터 조합이 시너지 효과를 발휘했다는 것이 고무적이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대전 정관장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토킹 가족방에서 더 많은 혜택을 만나보세요. 가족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